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소룩스를 어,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이 상한가가 나왔을 때, 음, 첫 상한가 나왔을 때 아주 많은 거래량들이 이렇게 하루 종일 거래가 있었죠. 이렇게. 그래서 이것은 매우 좋거나 매우 나쁘거나가 진행된다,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그 이후에 이만큼이나 상승하고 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분석해드린 글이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 음, 교촌에프앤비 요것도 오늘 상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공모가가 자, 만 이천삼백 원이거든요. 그런데 시가 놓은 것이 이만 삼천팔백오십 원. 그러니까 최대치 이만 사천육백 원까지는 못 나왔습니다만 천 원 모자란 최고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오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어, 나왔거든요. 뭐 이것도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공모가의 더블 수준으로, 수준으로 나와서 상한가까지 가면서, 그리고 이만큼 많은 거래량을 일으켰으니까 소룩스처럼 매우 나쁘거나 매우 좋거나가 어, 진행 중인 겁니다. 그래서 소룩스의 경우에도 만원에 공모된 물량이 시가가 이만 원에 나와서 많은 거래를 일으키고 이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교촌 에프앤비도 소룩스처럼 될 가능성도 있고, 있고 또 다르게는 그냥 그대로 뭐 밀려날 수도 있습니다. 어, 매우 좋다면 상승을 할 것이고, 지금, 어, 더블 수준으로 밀어올리고 팔아먹은 것이라면 내일 힘없이 하락하게 되겠죠. 지금 현재 시간 외로는 지금 이렇게 밀려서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 더블로 밀어올리고 팔아먹은 거라면 굉장히 나쁜 거고, 여기에서 매집한 거라면 아주 좋은 겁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진행 중이다 생각을 하시고, 좋은 경우라면 이런 형태로 나타나게 되고, 나쁜 경우라면 그냥 음봉으로 끝없이 떨어질 수도 있다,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어, 소룩스 영상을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이거 참고하시고 교촌 에프앤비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